음.
여기로 가야 된다고 했죠?
음, 음.
여기로 간다면 네. 음, 가돼요.
어,
한국에 저러면 이러고 하잖아요. 감사하다고.
음,
<laughs> 여기서는 이- 그냥 아예 몸을 숙이는 문화 자체가 없어서 맨 처음에 저 버릇처럼 이러다가 여기에서 이러지 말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어, 너무 굴욕적인가?
음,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상한 거죠.
음.
뭐 교수님 만날 때도 <laughs> 원래 이러고 들어가는데 자꾸 버릇돼가지고
왜 하냐고 하면 여기
아무도 안 물어봐요.
이건 뭘까? 왜 가져놓지?
훈통한 그러게요. 누가 와도 병원 같은데.
여기 튀빙겐 의학대학 아니야?
여기 그러니까 보니까 의학대학이에요. 클리닉 Klinikum 튜빙했는데.
그러니까 튀빙겐 대학 치면 지금은 의학대학인가 봐. 잘못 온 거야, 우리. <laughs> 아마 신학대학 시내에 있을 것 같아. 시내 낡은 건물에.
어, 와이파이 된다.
음. 그래도 왔으니까 구경하고 다시 시내로 내려가지 뭐. 음.
거기
음. 위르겐 몰트만 선생님 여기 누워 계신 거야.
그럴 수도 있어.
신학부는 이쪽 왼쪽 꺾어짐이 있네.
음. 막 진짜 인문고전으로 셰퍼 이런 거 하시나 그런 거 하지 말고 정약용 이런 거 공부하라고 하셨 제가 얘기했는데 서양 거 자꾸 보니까 그래서 우린 여기 살고 있는데 한국에 살고 있는데
그 김장기 전사도 거기 교수가 그 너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context에 맞게 공부하라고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
네. 아, 맞아요. 필요해요. 필요해요. 애들이 이게 일치가 안 될 거예요. 자꾸 서양 거 보고. 그 낙태 얘기하는 것도 사실 존 스토트가 쓴 책이랑 우리나라 상황이랑 전혀 다르거든요.
음, 음, 음,
우리나라는 유교 텍스트도 있어야 되고 우리나라 그걸 이해하려면. 그래서 일치가 안 될 거예요, 애들도. 어떤 면에서는. 저희가 여기 밑에 길로 온 거잖아요.
음, 음. 어, 쭉 가서 왼쪽으로 꺾어 들어가면 돼.
음.
내 생각에도 여기, 여기는 시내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최근에 생긴 대학 사이트고 항상 예- 오래된 대학은 시내 안에 있어.
그쵸. 전 나중에 대학 와서 느낀 게 그 학교에서 배웠던 역사랑 어쨌든 인문고전 철학들이랑 문학에 이런 게 어쨌든 접목이 다 되거든요, 어떻게든.
음, 음.
분명히 만난 지점들이 있는데 그게 학교에선 다 따로 놀아요. 아쉽게도.
아까 그 교회인가? 저 아,
제가 갔던 저보다 큰 것 같지 않아요?
느낌이 저 교회가 메인 같긴 하다. 뭔가 view가 딱 어디서나 보이는.
네. 크고.
음, 일로 일로. 이거 아까 우리 숲길 그 연결 그 길 같은데? 아닌가? 아, 더 내렸나? 아까 우리 케밥 먹었던 데가 이쪽 같아.
아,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어,
아, 그래서 저희가 여기로 올라왔어야 되는데 여기로 왔죠?
어.
여기로 다시 내려갈까요?
아니 근데 신학부 왼쪽이야.
아, 그래요?
어, 이쪽 이쪽. 유럽은 겨울에 다 공사를 많이 하는 것 같더라.
그냥 계속 공사하나 봐요. 겨울 아니더라도.
음, 음, 진짜 뭐 학교 이렇게 소개하는 뭐 그런 게 원래 없나? 이게 엄청 튀빙겐 학파 엄청 유명한 신학 학파인데.
여기는 막 자랑 이런 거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런가? 음,
우리가 튀빙겐 학파다 이런 거 안 하고 그거 할 시간에 연구를 하지, 이 사람들이.
음.
이게 몇 건물 도서관인가? 한국 사람들 만날 거라는 생각은 많을 텐데.
한국, 한국과, 한국학과 근처에 이렇게 많겠죠.
아니, 신학 유학 온 사람들 많잖아.
아,
어? 잠깐, 일로 못 들어가나? 도서관?
여기는 아닌데? 여기는 있구나.
십사 번. 일로, 아까 저로, 저기 도서관.
여기 입구가 아니긴 해요.
그래?
몰라.
아니, 여기. 아, 하여튼 이게, 저기 다 도서관인데? 아, 여기 카페테리아 갈 수 있는 길은 있어.
아, 카페로 해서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올라가 보면 될 것 같은데, 카페로 해서.
음, 음, 음.
도서관도 출입이 <laughs> 가능한지는 몰라요. 대학마다 달라요.
그렇지.
어떻게 가톨릭 신학을 같이 있지? 이것도 좀 궁금하긴 하다. 겨울학기 이월까지구나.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fundamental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근본주의하고 다를 것 같은데?
맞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카톨릭인데?
카톨릭에도 있죠.
음. 저 Dekanate는 뭐야?
디카나. 그거 아니에요? 대가리? 머리? 수장? Department 아니에요. 그냥 수장, 수장들, department head.
행정? 아,
해, 아니 뭐 행정부?
이거 이게 조직신학일 거 아니야? Systemic 실천신학?
네. 실천신학, 예.
Practice. 음.
실천신학.
설 설교인가?
Predigeranstalt 맞는 것 같아요.
설교학?
네.
전 종교학일 것 같고.
음, 전문 용어라서.
음. 미리 공부 좀 하고 올걸. 누가 있는지. 응? 은퇴한 모르는 <laughs> 위르겐 몰트만밖에 모르다니.
음, 가이드 계속 있구나.
이거 와서 들으러 올 만하다.
어떤 거?
네. The idea of the New in Early Christian Thought. 팔월 이월 팔 일.